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또 처음으로 더빙으로 이렇게 다꾸를 가지고 와봤는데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면서, 제가 요즘에 훈지노트 잘 쓰고 있거든요. 사이즈가 조금 크긴 한데 되게 다양한 스티커들 그리고 모조지나 이런 거 활용할 수 있어서 엄청 재밌게 잘 하고 있는 그런 다이어리입니다. 그리고 제가 유보라 요 인스를 엄청 잘 쓰고 있거든요. 요 유보라 인스 옛날에 사놓고 제가 활용을 못하고 있었는데 요즘 진짜 너무 예뻐요. 그래서 진짜 잘 샀다 싶은 아이템입니다. 애기들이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그리고 이번 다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다양한 마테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마테를 몇 가지 사용을 했는지 찾아보는 <laughs> 재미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님 말고. 그리고 요즘 모조지 진짜 예쁜 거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모조지 활용한 다꾸를 이 다이어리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이런 배경용 모조지들은 뭔가 공간 차지를 많이 하면서도 무게감이 있지 않아서 되게 좋은 느낌? 제가 인물 다꾸를 사실 되게 어려워하는데 그래도 요 다꾸는 인물 다꾸 치고는 그래도 재밌게 그리고 좀 쉽게 했던 다꾸인 것 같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따뜻한 색감이어서 아주 마음에 들었던 다꾸입니다. 되게 뭔가 꽉꽉 채웠는데 과하지 않은 느낌? 되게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러브알파벳 스티커들 붙여주고, 그리고 제가 요즘 진짜 정말 제일 좋아하는 다꾸템이 이 러브알파벳 이 뾰족별이거든요. 요게 진짜 공간 채우기가 너무 좋아요. 파스텔 버전으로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한글 스티커도 붙여주고, 그리고 이렇게 진한 스티커를 사용하면서 다꾸가 조금 심심했던 이런 것도 되게 다채로워진 느낌이 들거든요. 뭔가 이렇게 선이 굵은 게 들어가니까 되게 다꾸가 살아나는 느낌? 그리고 두 번째 다꾸 해보겠습니다. 이 다꾸는 제 진짜 완전 핑크핑크하게 해본 다꾸거든요. 제가 어떤 마테를 쓸까 엄청 고민하다가 약간 최근에 구매한 것들 위주로 가지고 왔는데 이 4개가 다 다른 마테입니다. 정말 핑크 마테는 <laughs> 사도 사도 끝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예전에 케일페에선가 엄청 예전에 구매했던 팩인데 콜라보 제품이었거든요. 이제야 사용을 했어요. 지금 벌써 마테 5개째네요. 그럼 오랜만에 이 리본 마테도 써봤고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제가 인물 다꾸를 진짜 어려워하거든요. 진짜 이거 정말 정말 다꾸할 때 정말 고생 많이 했는데 고생한 것 치고는 사실 결과물이 썩 좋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되게 어려워하는 것 치고는 그래도 좀 예쁘게 나왔다 하는 다꾸거든요. 개인적으로 이런 분위기 자체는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뭔가 러블리한데 조금 호러인 느낌?
성향을 보였지라고 했는데 I don't care.
또 나온 별 스티커. 예쁘죠? 진짜 공간 채우기 정말 딱입니다. 이렇게 두 번째 다꾸도 마무리! 완성본은 뒤에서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laughs> 왜 이렇게 어색하지? 제가 쉽겟 서포터즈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쉽겟에서 주문한 타오바오 제품들 어떤 걸 주문을 했는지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정말 귀여운 걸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 바인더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그림이?
안에 제가 구매한 스티커들을 몇 개 좀 넣어놨는데 이런 사이즈가 딱 들어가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양면 속지여서 아주 편하게 쓸 수 있다는 거. 꽤나 두꺼워서 이것저것 많이 보관할 수 있어서, 그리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디자인이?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거 몇 개 더 사려고요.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 커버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사실 최근에는 A6를 잘 안 썼는데 근데 뭔가 요즘 A6가 또 끌려가지고 제가 사놓은 A6 제본이 되게 많단 말이죠. 그 아이들에게 꽂아주려고 이 커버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렇게 이것도 있고 카드 케이스, 카드 수납하는 이런 것도 있고. 헉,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한번 넣어볼까요? 꾸러라면 하나씩은 <laughs> 그래도 가지고 있을 법한 메이드 바이 노트. 여기 호보니치 A6랑 사이즈가 똑같거든요. 아주 딱 들어가네요. 호보니치도 딱 맞게 들어갈 것 같아요. 되게 누빔도 빵빵하고 요 키링 달 수 있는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너무 귀엽고 뭔가 뾰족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다. 짠! 그리고 <laughs> 이렇게 정말 다양한 문구류들을 구매를 해봤는데요. 제가 쉽겟에서 그래도 꽤 자주 제품을 구매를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살 게 늘 많은지 모르겠어요. <laughs> 정말 정말 사도 사도 끝이 없는 이 문구류의 세계는 일단 스티커들 짜르르 보여드리면 요건 키스컷인 것 같은데 컷으로 된 거 그냥 구매를 했고요. 요런 느낌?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렇게 약간 반투명인데 후면 백색 처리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요즘 또 이런 스타일이 유행인지 금박 이런 느낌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제가 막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한번 구매를 해봤고 이거 너무 예뻐요. 제가 완전 좋아하는 분위기. 이거 진짜 완전 활용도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라인 나누기 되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확실히 쉽겟에서는 이런 인물 스티커를 많이 구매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전 인물 스티커도 약간 이런 진짜 사람들 같은 느낌보다는 좀 이런 캐릭터스러운 인물 스티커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재질 다르게 해서 2장 구매를 했고 이것도 귀여워서 약간 그 쇼콜라 그 슈가슈가룬 느낌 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구매를 했고, 제가 쉽겟에서 구매할 수 있는 타오바오 스티커 중에 이 친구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뭔가 제일 제 취향에 가까워서 이렇게 구매를 스티커 했고, 어? <laughs> 스티커 구매를 했고, 그다음에 요런 키스컷도 구매를 해봤어요. 아시오 제품 35cm 키스컷 컷인 것 같고요. 요런 거는 사실 막 굳이 뭐 이렇게 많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 컷 정도가 딱 적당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리고 제가 마테를 구매를 했는데 마테를 제가 이렇게 다 감아놨습니다. 미리 이렇게 마테 스크랩도 해봤는데 이 시리즈에는 이렇게 5가지 제품이 있고, 이 시리즈에는 이렇게, 이 시리즈에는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이 시리즈에는 이만큼 있는데 이게 솔직히 디자인이 진짜 예쁘잖아요. 그래서 오, 되게 예쁘다 했는데 이 겉에 약간 설탕 뿌린 것처럼 좀 이렇게 자글자글한 펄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말다 보니까 다 뜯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걔네를 이렇게 뜯은 애들은 <laughs> 상당히 얇다는 거. 그런 점이 아, 저렴한 마테의 한계인가 싶긴 했는데 되게 다양한 디자인을 엄청 저렴하게 구매해가지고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마테 스크랩 한 거 보여드리면서 쫙 보여드리면 이 제품 이렇게 민들레 홀씨 막 네잎클로버 이런 거 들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이렇게 담장을 타고 있는 고양이 친구들 너무 귀여워요. <laughs> 그리고 요 아이들 구매를 해봤는데요. 되게 예뻐가지고 재질 다른 걸로 두 가지를 구매를 해봤는데 요거는 요즘 되게 많이 나오는 요런 코팅, 약간 좀 답답한 느낌의 코팅이긴 한데 <laughs> 이 색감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뭐 나쁘진 않다. 이거 잘 쓸 것 같아가지고 제가 클로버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기도 해서 두 개 구매를 해봤고, 그리고 요거 너무 예뻐요. 근데 크기가 좀 많이 커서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긴 한데 요거 이렇게 푸딩이랑 디저트 친구들이 있는 요 제품, 요거는 요렇게 집 이런 친구들. 이거 색감 되게 되게 예쁘죠? 파스텔 파스텔하고 색조합도 예쁘고. 그리고 요거 요즘은 아니죠. 그냥 약간 스테디셀러가 된 것 같은 이런 골뱅이 친구들, 그리고 버섯, 별 이런 조합인데 색감이 완전 파스텔하고 모양도 예뻐가지고 이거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키스컷은 이렇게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laughs> 음식 이런 것들 이렇게 있는 제품인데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림에 따라서 칼선이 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네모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런 일반적인 데일리 다꾸보다는 먼슬리 다꾸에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거 구매를 해봤고, 그 다음에 떡메를 구매를 했는데 이거 떡메는 제가 사고 나가지고 친구들 나눠주려고 소분을 다 해놔서 지금 조금 상태가 좋지 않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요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완전 완전 고전 감성. 이거 너무 예뻐서 요렇게 세 세트씩, 세 세트? 세 세트? <laughs> 이렇게 세 가지 전부 구매를 해봤습니다. 사실 어떻게 써야 될지는 고민이 들긴 하는데 어떻게든 쓰겠죠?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 좀 미니미니한 떡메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얘네들도 다 너무 예뻐가지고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그렇고. 이렇게 타오바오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지제스튜디오 신상을 이렇게 가끔 보여드리잖아요. 이번에도 이렇게 신상을 받아보게 되었는데요. 이번 케일페 신상이고, 저 케일페 갈 거거든요. 토요일에. 혹시 만날 수 있으면 인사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작가님한테 들었는데 약간 엄청 조용하게 저 제이님 영상 보고 왔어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페어에서 만나면 꼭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봉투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행복을 담아 보냅니다. 이 봉투 잘라가지고 모조지처럼 쓰기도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안 구겨진 이런 부분들. <laughs> 이번 신상 키스컷과 마테, 그리고 요 모조지 팩이 신상인 것 같아요. 얘네는 그냥 보내주신 거겠죠? 이거는 신상이 아닌 것 같아요. 얘는 확실히 아니고 이런 덤 같이 보내주셨고, 일단 모조지팩. 제가 지제스튜디오 모조지팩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일단 이번에 새로 나온 이 별가루 모조지팩. 예쁘다. 이거 다꾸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별 모양 안 살리고 그냥 이 자체로 써도 예쁘겠다. 그리고 스위츠 모조지팩. 이런 구성입니다. 두 장씩 들어있고요. 구성이 되게 많아서 좋네요. 이거 예쁘다. <gasps> 마테 너무 예쁘잖아. 일단 마테는 스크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너무 배고파요. 어떡해? 첫 번째, 파자마 2 패턴. 뭔가 예쁘게 하고 싶은데 너무 배고파요. 어떡하죠? 꼬르륵거리는 소리가 들어갈 것 같은데? 그리고 요거 샤이니 스트라이프 요 친구들 붙여보겠습니다. 짠! 요렇게 샤인 스트립, 아야, 말을. 짠! 요렇게 샤인 스트라이프 마테들 이렇게 스크랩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을 너무 잘 지으셨다. 정말 이 이름들 같지 않아요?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예쁘다. 그리고 다음으로 오, 이름 너무 예쁘다. 그리고 요 키스컷까지 스크랩을 다 해가지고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요렇게 마테 스크랩하고 키스컷 스크랩까지 해봤는데 완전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렇게 별. 헉, 너무 예뻐. 진짜 예쁘죠? 빨리 다꾸하고 싶다. 아무튼 요렇게 스크랩까지 해봤고 그러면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다꾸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번에도 인물 스티커를 사용을 해볼 거고요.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마테를 붙여봤습니다. 이번 지제스튜디오 요 새 마테 너무 예뻐가지고 되게 마음에 드는 다꾸가 된 것 같은데 모조지 붙이기 전에 먼저 대왕 스티커 자리 잡아주고요. 모조지를 붙여줍니다.
무조지 디자인이 되게 예뻐가지고 되게 포인트 되게 다꾸가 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고, 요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조각? 핸드폰 너무 예뻐. 오랜만에 꺼낸 마테인데 완전 끝까지 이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붙여봤고, 지제스튜디오 요 키스컷 그렇게 존재감이 강한 건 아니어가지고 뒤에 약간 배경으로 깔아주려고 레이어드를 해서 붙여봤습니다. 뭔가 인물 다꾸가 요즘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도 좀 잘 하고 싶은데 아직은 왜 아직도 낯선지 모르겠는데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 아무튼 영상 정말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그래도 연휴 동안 좀 영상 많이 찍어놨거든요. 천천히 좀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많이 올리고 싶은데 요즘 진짜 생활 패턴이 계속 막 바뀌고 이래가지고 뭔가 편집할 짬이 안 나더라고요. 마무리로 이 라벨 스티커 붙여주고, 이 라벨이 사실 좀 쓰기 어려운데 붙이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러파벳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세 번째 다꾸도 마무리가 됐고요. 마지막 다꾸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정말 어이없는 실수를 한 거 있죠? 제가 이거 영상 카메라를 켜는 걸 까먹고 그냥 꾸민 거예요. 진짜 어떻게 이런 실수를. 근데 딱히 막 크게 막 엄청 막 특별한 내용이 없어서 일단은 편집을 그냥 했는데, 제가 최근에는 좀 긴 영상을 많이 못 들고 왔잖아요. 근데 다다음 영상 정도에 아마 한 8일치 다꾸 정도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이것도 지제스튜디오 키스컷인데 이 위에다가 알파벳이나 숫자 스티커 붙이면 되게 귀엽더라고요. 저는 약간 비치는 그런 거 썼는데 안 비치는 거 써도 귀여울 것 같아요. 귀엽지 않나요? 알록달록? 이거 전 신상이긴 한데 지제스튜디오 이거 눈송이 몇 가지 붙여주려고 꺼내봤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다꾸, 두 번째 다꾸, 세 번째 다꾸, 네 번째 다꾸까지 해봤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